자, 마그누스의 눈 안카노를 물리치기에 현재 퀘스트 진행 과정에 있습니다. 이 퀘스트 진행 과정에 버그가 있어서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자, 앞쪽으로 이동하면은 저 앞에 구체가 보입니다. 자, 그리고 안카노가 이제 번개의 마법을 사용해 가지고 구체를 조정하고 있는데요. 여기 왼쪽에 이분 돌프 트리라는 이분하고 저 앞쪽에 마법을 쏘는 안카노하고 대화를 해야 되는데, 대화를 하고 있지 않다면은 버그가 발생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마그누스 지팡이를 선택 후 구체에다가 마법을 쏘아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매그너스의 마법을 쏘면 보통은 그 마법에 반응을 하는데요. 현재 버그가 발생했기 때문에 그대로 닫혀있는 상태가 됩니다. 여기 안카노는 이분이 계속 마법을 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어, 보통 인터넷에 검색하면 이 안카노가 마법을 못 쏘게 하면 문제가 해결된다는데 한번 그 방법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키보드에서 왼쪽 상단에 물결무늬 버튼을 선택하면 이렇게 콘솔 창이 열리는데요. 자, 여기다 명령을 하나 입력해 주도록 하죠. D I S A B L E라고 입력을 합니다. 자, disable 명령어를 입력해 주고 난 다음에 여기에 에, 앞쪽에 안카노라는 이분을 마우스 포인터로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자, 왼쪽 마우스 버튼을 이용해 선택을 했는데 잘 선택이 안 된다면 마우스 볼 버튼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굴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안카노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disable라는 이 명령을 입력 후 키보드에서 엔터를 입력합니다. 그러면 현재 안카노가 사라진 거 볼 수가 있죠. 자, 물결무늬 버튼을 누르고 콘솔 창을 다시 닫아주시고, 자, 여기에 앞쪽으로 좀 이동해 가지고 어, 작동 매그너스 눈이라고 했는데 이 볼을 다시 향해 마법을 사용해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마법을 사용하면은 어, 저 볼이 뭐 닫히거나 열리거나 이제 작동을 한다는데 현재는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안카노가 현재 사라졌잖아요. 보이지 않는 상태가 되는데 이것을 원래대로 복구를 해줘야 됩니다. 자, 이 방법은 인터넷에서 많이 소개를 하는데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시범적으로 한번 작업을 진행해 봤습니다. 다시 콘솔 창을 열어주시고, 자, 이번에는 enable라고 enable이라는 명령어를 하나 입력해주고 키보드에서 어, 엔터를 치시기 전에 여기 안카노가 선택되는지 그것을 확인을 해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여니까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키보드 엔터를 칩니다. 그 창을 닫아주면 되겠죠.
자, 그럼 안카노가 다시 나타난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 마법을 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동작이 예, 작동이 안 되고 이제 버그가 걸린 경우가 되겠습니다. 예, 작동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제 해결되냐면은, 어, 이 앞에 보면은 이분 돌프티나는 이분을 어, 전투를 벌여가지고 사망을 시켜야 됩니다. 자, 사망을 시키기 전에 또 모드가 이제 하나 필요한데요. 아, 키보드에서 이에스씨키를 누르면 이제 모드 이제 설정을 들어가셔가지고, 자, 여기에 보면 디피씨라는 요것을 모드가 설치를 해야 됩니다. 자, 오미크론 버전을 이제 사용할 경우는 요 디피씨라는 모드가 설치되어 있을 겁니다. 이것이 없다면은 인터넷 검색해가 이 모드를 설치하고 난 다음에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전반 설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목록을 선택하면 모드 정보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이제 선택을 해주고, 어, 이 모드가 활성화가 안 돼 있다면 요 읽어보시고 활성화를 시켜주면 되겠고, 어, 현재 저는 이제 활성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대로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 디피씨라는 요 모드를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돌프틴하는 이분을 이제 사망시키면 되는데요. 보통 defeat 작동하기 위해서는 키보드 G키를 이제 계속 누르면은 어, 작동을 하는 경우가 되는데, 현재 버그가 발생했기 때문에 작동을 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분을 죽이기 위해서는 전 전투를 벌여야 되겠죠. 자, 이렇게 타격을 해가지고 자, 이분과 전투를 벌이고 사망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한번 덤빌 겁니다. 자, 이렇게 엎드릴 때 키보드에서 이 키를 바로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창이 하나 나타나는데요. 이제 여기서 넉다운이라는 이 버튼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여러가지 목록이 나타나는데, 여기서 이제 죽인다라는 이것을 선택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이제 죽자마자 안카노가 대화를 하는 거 볼 수가 있죠. 이제 정상적으로 버그에서 이제 풀려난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저를 이제 죽이기 위해서 안카노가 마법을 쏜 것을 볼 수가 있죠. 저 마그너스 눈이 이제 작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저것이 열려 있는데 저것을 닫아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법을 선택 후 자, 마그너스 지팡이를 선택해야 되겠죠. 그리고 저 구체를 이제 향해 가지고 쏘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가 이제 닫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럴 때 이제 공격을 해야 됩니다. 저렇게 또 열리잖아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또 마법 지팡이를 이용해가 또 닫아줘야 됩니다. 자, 현재 열려있는데 한번 공격을 해볼까요? 자, 현재 닫혔죠. 이렇게 닫힌 상태에서 이제 공격을 해야 됩니다. 또 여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저렇게 열면은, 어, 무적이 돼가지고 현재 타격이 안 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맞지 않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마그누스 지팡이를 또 선택하고 마법을 발사해가지고 이것을 또 닫아줘야 됩니다. 자, 현재 닫혔죠. 자, 그러면 다시 앙카노를 또 공격하면 되, 될 겁니다. 또 열렸죠. 또 닫아줘야 됩니다. 아, 계속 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한 번만 이제 쏘주면 이제 자동으로 닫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앙카노를 죽이고 난 다음에 현재 영혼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도 이제 처치해야 됩니다. 현재 잘, 타격이 잘 맞지 않고 있네요. 자, 그러면 이제 버그는 이제 해결되었습니다. 네, 현재 구도 이제 닫힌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앙카노가 이제 사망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문제가 뭐냐 하면은, 돌프트기 하는 이 마법사가 이제 사망된 경우가 되겠습니다. 돌프트기 하는 이 마법사가 이제 사망이 됐기 때문에 이분을 되살려야 되는데요. 그 살리는 방법은, 자, 마법창을 열면은, 저 여기에 자, 하늘시 이동 주문이라는 이런 마법이 있습니다. 자, 면상님 버전을 이제 오미크론 버전을 실행하신다면 이게 하늘시 이동 주문 마법을 획득하는 어, 그런 아이템이 있는데요. 이것은 제 영상에 촬영해 놓은 게 있으니까 그것을 찾아가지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 하늘시 이제 이동 주문을 이제 선택해 주고 난 다음에 하늘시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자, 하늘시로 이동을 하면은, 자, 여기 앞에 보시면은, 어, 스턴 건하고 여기 하나 또 다른 두 개의 제세동기하고 요 두 가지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것을 획득을 해야 됩니다. 어, 저는 이제 미리 획득을 해놨기 때문에, 어, 여기서 그, 이것을 이제, 어, 줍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이제 획득을 해놨죠. 자, 여기서 다시 하늘시 주문을 이동 후 원래가 있던 장소로 다시 되돌아갑니다. 자, 여기서 앞전에 획득해놓은 하늘시에서 그 아이템을 볼 수가 있잖아요. 여기 스턴 건하고 제세동기가 있는데, 이 스턴 건은 전기로 지지는 그런 아이템이 되고, 제세동기는 어, 심장을 다시 정상적으로 뛰게 하는 그런 의료기기가 됩니다. 여기 이제 스턴 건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오른쪽 손에 이제 장착을 해줍니다. 왼쪽 손에 장착하면은 작동하지 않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돌프틸이라는 이분을 타격을 합니다. 그러면 살아나는 거 볼 수가 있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대화를 합니다. 자, 넉아웃이라는 또 창이 나타나는데, 여기서 이제 소생시키다, 이제 이것을 선택을 해줍니다.
Hey, watch it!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소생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대화를 한번 해볼게요.
I knew you could do it.
예, 정상적으로 소생이 됩니다. 만약 이렇게 했는데도 소생이 안 된다면은, 자, 이것이 작동이 안 된다면 이렇게 또 타격을 해주면 되겠죠.
Just
그 다음에 어, 재생동기라는 이것이 있는데, 이것도 오른쪽에 이제 장착을 해주고 한 번 더 타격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살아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I knew you could do it.
자, 이 방법은 여러 가지 이렇게 적용해봤다, 이렇게 적용해봤다 하면은 이제 사람을 이제 살리는 게 목적이니까, 사람은 이렇게 살아난다면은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한 경우가 됐습니다.
Now step aside.
그것은 이렇게 대화를 해보면 대화가 되면은 정상적으로 작업이 됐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I knew you could do it. I... I don't know.
자, 앞전에 입력한 방법은 좀 복잡했잖아요. 간단한 방법을 하나 설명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콘솔 창을 엽니다. 그리고 여기 돌프틸이라는 이분을 선택해 줍니다. 선택이 안 되면 마우스 볼 버튼을 굴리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명령어를 하나 입력해 줍니다. K I L L A L L kill all이라고 하는데, 이 주변에 있는 모든 엔피씨 캐릭터를 사망시킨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키보드에서 엔터 키를 키고 콘솔 창을 닫아줍니다. 자, 그러면 앞에 보이는 두 분의 캐릭터가 사망됐죠. 여기서 다시 콘솔 창을 열어줍니다. 자, 돌프 T를 다시 선택을 해줍니다. 여기 앞에 이분을 되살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명령에 R E S U R E C T result 부활 명령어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엔터키를 칩니다. 다시 콘솔 창을 닫아줍니다.
Spells have no effect.
현재 돌프틸이라는 분이 정상적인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I am beyond your pathetic attempts at magic.
이렇게 돼야 버그가 해결되는 경우가 됩니다.
You cannot touch me.
The staff! Use it on the eye!
Enough!
자, 현재 돌프틸이라는 분은 되살렸는데 현재 여기 안카노 이분 또 사망을 했기 때문에 되살려줘야 됩니다. 자, 현재는 돌프틸이 선택이 됐는데 안카노로는 이분을 마우스 선택을 해줍니다. 자, 안카노를 선택 후 똑같은 명령어를 입력해 줍니다. R E S U R E C T result 부활을 입력해주고 엔터키를 누릅니다. 그리고 콘솔 창을 닫아주고 잽싸게 도망가야 됩니다.
Still you persist? Very well. Come then. See what I can do now. Who's there?